지금 어디가? 지금 어디 가냐고.
지금 우리는 삼 번 출구로.
<laughs> 아주 신나셨네. 신이 났어. 뒤로 돌아보지 마세요. 여기가, 여기가 어디야?
하나, 둘, 셋. 아까 네가 하나, 둘, 셋.
여기가 어디야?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장림역 삼 번 출구입니다.
붉은 빛이. This office 뭔데? This station is. 아, this stop is 장림. 장림 station.
이끄너
어, 나 그거 괜찮다. 开往龙坡龙坡方向地铁马上吉阳进站网。 맞잖아.
설마 지금 가는 곳이 저기 가? 야, 같이 가! <laughs> 도, 도망가지 말라고.
에?
그래서 가는 곳이 어디냐고.
저희 가는 곳은
우리 오늘의 최종 목적지.
목적지 어디?
목적지.
투썸플레이스입니다. 투썸플레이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이게 다 주차장이구나.
주차장이 정말 굉장히 넓어요. 만차. 무려 만차.
오, 진짜 많다야.
도착.
자, 음료 먹으러 갑시다. 어, 지금은 장림 투썸플레이스 내부 구경할 거예요.
주문하실 고객님들은 일 층 이쪽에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픽업되고, 이렇게 엠디장에는 머그잔이나 텀블러 같은 것도 구매가 가능해요. 이렇게 원두도 구매 가능하고.
이 층으로 가봅시다.
네, 지금 이 층 올라갈 거예요. 이제 음료를 가지고 이 층에서 드실 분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죠.
지금 손님이 없는데 마감 시간이라서 그렇죠?
네, 마감 시간이 지났습니다. 저희가 지금 내부를 촬영하기 위해서 늦은 시간까지 남아있죠.
아, 고생하네요. <laughs>
고생이 많죠.
내부가 엄청 넓어요. 대충 몇 명 정도, 어, 안 세봐서 모르겠네.
이쪽을 보시면 룸 형식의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회의실, 단체 손님이나 이제 회의하시는 분들.
아니면 학생들이 스터디하러도 여기 많이 와요.
아, 스터디. 본인은 공부하러 와보셨나요?
네, 와봤죠. 공부를 안 하긴 했지만.
못 본, 못, 못 본 것 같은데. 인테리어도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가족분들을 위한 단체석이죠.
약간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소파.
엄청 푹신푹신해요.
이 층이 되게 넓어서 사람들이 많이 와도 공간이 충분하죠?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네, 끝이 아니라고요?
네, 끝이 아니죠. 따라오세요. 짠! 비밀의 공간. 지금은 추워서 이용이 불가능하긴 한데 여름이나 가을에 테라스에서 커피 마시면
하, 낭만적이겠네요.
음, 이 다리를 건너면 새로운 공간이 생기죠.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오, 이렇게 불도 반짝반짝거리고.
짜라란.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학교에서 학생들이 다 와도 되겠다. <laughs> 여기 거-, 다리 건너가니까 또 있어요. 테라스 건너니까. 저기 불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짠! 이곳을 보시죠.
놀이방?
이곳은 이제 아이들을 동반한 고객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저희만의 서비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투썸플레이스 좋네요. 놀이방도 있고.
근데 투썸플레이스라서 있는 게 아니라 저희 매장만의 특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네, 특별 서비스.
아, 사장님 서비스. 사장님 정말 존경합니다.
그리고 요즘은 no kids zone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네, 아이들이 있는 거를 좀 불편해하신다 싶으시면 아까 그 이 층 공간에서 커피를 드시면 되시고, 이쪽은 이제 아이들과 부모님들을 위한 공간이죠.
아, 아, 여기는 이제, 음,
최고.
오, 놀이방.
이용 안내 한번 볼까요?
이용 안내.
팔 세까지 이용 가능.
그렇죠. 너무 큰 아이들이 있으면 작은 아이들이 위험하더라고요.
아, 그럼 엄마들, 엄마들이 여기 애기 놀고 엄마들 여기서 커피를 마시고.
제일 좋아요, 진짜.
아, 진짜
편하게 아이들을 우리 방에 맡기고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진짜 최고의 공간입니다, 여기.
이것으로 장림 투썸 내부 소개를 마칩니다.